같이 오늘 나누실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견고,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어, 귀한 자리에서 말씀을 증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 클립을 하나 보다가 어, 중국의 한 마을이었던 것 같은데 마을 이쪽과 저쪽 사이에 큰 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어, 저 위에서부터 목재나 쓰레기들이 함께 딸려서 내려오는데 마을 한가운데, 마을과 마을을 연결하는 한가운데 아주 강한 철제 다리가 있었는데요. 이 물수위가 갑자기 높아지면서 순식간에 그 철제 다리를 다 무너뜨리고 가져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대자연의 힘이라는 것이 참 위대하고 놀라운 것이구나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도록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죄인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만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능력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요 또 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관해서 좀 설명하고 있는데요. 잠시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한 진을 무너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거짓, 고린도 교회 안에 침투해 있는 그 거짓 교사들, 출처가 불분명한 그 자천서를 가지고 와서 내가 정식적인 사도다, 음, 내가 호-, 공증된 사도다라고 말하는 그들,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영적 체험, 기도하는 가운데 황홀경을 본다든지 신비한 무언가를 경험하는 그런 것들을 자랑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이 고린도 교회 전체가 상당히 혼란하게 되었습니다. 진리를 왜곡하고 사도 바울이 가르쳤던 복음을 자꾸 이상하게 바꿔나가면서 이 거짓 교사들과 함께 동조했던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좀 비난하고 공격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안에 있는 그 불신과 교만, 그들 안에 있는 불신과 교만이 바로 사도 바울은 견고한 진이다라고 오늘 설명하고 있어요. 성서학자 폴 바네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그분의 구원의 능력에 분명하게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면 가장 중요한 지점에서 우리는 실패를 하게 될 것이다. 오직 복음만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적하여 높아진 것, 즉 반역적인 불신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회하는 현장을 가보면 참 이렇게 견고한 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게 참 힘들고 목회자의 영적 권위를 가지고 그분들을 섬기는데도 참 절망감을 느끼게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들이 가진 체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 그런 것들이 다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요. 사실 더 큰 비극은 무엇이냐면 목회자들도 나름대로 자기 속에 견고한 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사역을 하지만 말씀에 대해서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예배를 섬기지만 정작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고, 말씀을 연구하는 그 시간이 점점 줄어들면서 예배는 참여하고 있지만 정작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는, 그래서 비극이 계속 반복되면서 우리 안에 견고한 진이 계속 쌓여나가고 그곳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신자와 사역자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는가? 여러분은 이 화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과연 대적하지 않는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한 사람의 사역자로서 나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지 않은가? 사랑하는 여러분, 견고한 진이라는 것은 멀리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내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교만과 불신의 영인 것입니다. 이 교만과 불신의 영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기 전 말씀 앞에 변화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은 영혼을 사랑함으로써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제일 큰 약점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울의 외모가 아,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죠. 이 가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위해 세 번 집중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구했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답은 치료가 아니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시간 이후로 사도 바울은 더 이상 자신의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지고 드러나는 것을 소망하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사역자로서 우리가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산다는 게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목회 현장에 가보면 나보다 똑똑한 사람들도 많고 또 어떤 분은 헬라어에 능통한 성도님들도 계시고 히브리어를 자체적으로 공부해서 <laughs> 히브리어를 잘하시는 그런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뭐 피에이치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많고 사회적으로 저명한 인사들도 많습니다. 그들에 비한다면 우리 사역자들의 인생은 뭐 경제적으로도 부족하고 뭐 경험도 부족하다 보니까 또 우리의 가정이나 형편이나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참 자신 있게 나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을 쓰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고 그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복음에 충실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위대하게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시대는 외모를 중시했던 시대입니다. 헬레니즘 문화는 이렇게 보면 남자를 표현해도 상당히 근육질에 육체미가 뛰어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좋아했고 또 여인들도 아주 육감적으로 머리카락은 길고 아주 부한 사람들로 흠모했습니다. 반면에 이 헬레니즘 문화에서는 육체적으로 약하다든지 장애가 있다든지 혹은 경제적으로 부족하다든지 사회적으로 지위가 낮은 사람, 육체 노동하는 사람들은 멸시하던 때였습니다. 마치 지금 이 시대하고 상당히 비슷합니다. 돈이 있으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돈이 없고 가난하고 약하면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는 그 문화가 바로 그 헬레니즘 시대의 문화였습니다. 이런 문화적 상황과 형편을 딱 비춰봤을 때 이 사도 바울의 글은 참 멋있어요. 대단한 수사학을 갖고 있고 표현법과 단어들, 중의적인 의미들이 상당히 뛰어난 것에 비해서 사도 바울이 딱 나타나니까 그의 외모가 엄청나게 사람들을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거예요. 키도 작고 또 안질인지 간질인지 정확하진 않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질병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육체의 약함을 보고 그 사람의 영적인 능력까지도 별 볼 일 없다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기왕이면 사역자가 잘생기고 뭐 키도 크고 능력도 있고 요즘처럼 뭐 영상도 잘 찍고 편집도 잘하고 찬양인도도 잘하고 성품은 너무너무 좋고 뭐 손대고 기도만 하면 사람들이 막 바로바로 치유되는 그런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그런 사람은 상당히 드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약한 사람입니다. 자기의 약함을 인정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는 강함을 갖고 영혼에 대해서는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섬기는 자세를 가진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을 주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바울의 그런 외적 모습 때문에 그의 영적인 능력도 떨어진다. 이게 그 사람들의 생각이었는데 사실 이 바울만큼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손수건만 갖다 대도 사람들이 병이 낫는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만약 영적인 능력을 발휘했다면 이 거짓 교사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의 좀 굴복하게 하고 코를 충분히 납작하게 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잖아요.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니라. 아멘. 주님이 주신 권세는 사람을 무너뜨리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데 있다라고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참되게 사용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해야 하는 겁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담당하고 있는 우리 부서의 아이들을 위해서 그 이름을 불러가며 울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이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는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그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을 사랑함으로, 그들의 영혼을 위해 기도함으로 우리는 그들을 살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어 저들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이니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고백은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육체적으로 강하고 흠모할 만한 사람이 영적으로도 탁월하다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잘못된 오류를 아주 정확하게 지금 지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지금 여기에 목표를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는 신앙의 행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을 위해서 우리는 목표를 두고 신앙생활을 하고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충성해야 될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충성해야 될 대상은 사람이 아닙니다. 담임 목회자에게 충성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충성해야 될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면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후반부를 보면 바리새인의 누룩, 즉 그 외식을 좀 경계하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를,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니? 그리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니? 라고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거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이렇게 이렇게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하시니까 방금 전에 주님을 향해서 온전한 고백을 했던 바로 베드로가 주님께 항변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거칠게 주님을 만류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가 항변한 것입니까? 자기가 꿈꾸던 미래와 예수님이 말하던 미래가 다르지 않아, 달랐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자기가 이루고 싶었던 욕망, 야욕, 그것이 순식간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그가 떠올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주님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셨습니다. 사람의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를 통해 무언가 얻기를 기대했던 베드로의 야망이고 야욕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온 세계 모든 인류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찢고 물과 피를 쏟으셔서 죄인을 의인되게 만드시는 구원, 바로 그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침신의 동문 여러분, 절대로 사람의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사람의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옳다 인정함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열심으로 달려갈 수만 있다면 사람에게 비록 칭찬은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훗날 주님으로부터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힐송교회 브라이언 휴스턴 목사님께서 비전과 대의, 비전과 cause, 이 비전과 대의를 차이로서 오늘의 말씀을 좀 설명하시더라고요. 비전은 선택이지만 대의는 당위고, 비전은 가변적이지만 대의는 불변하며, 비전은 멈출 수 있지만 대의는 항상 존재한다. 비전을 쫓다가 대의를 놓칠 수는 있어도 대의를 추구하면 비전은 언제든지 분명해진다. 그러면 크리스천의 대의는 무엇인가? 무슨 일을 하든 어떤 비전을 따라가든 크리스천의 대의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크리스천의 대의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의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개인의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라야 할 시간입니다. 무엇을 하든 어떤 비전을 따라가든 우리의 대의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칭찬받는 한 명의 사역자로, 한 명의 성도로 서야 할 것입니다. 정말 좋은 그리스도의 군사로 우리 사랑하는 침신의 동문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귀중한 하나님의 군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